안녕하십니까, 인도네시아 강사 양태중입니다. 자, 뒤에는 보시면 오늘 날씨 어때요? Bagaimana cuaca hari ini 인사하면서 자연스럽게 뭐 날씨 같은 것도 얘기도 주고받고 하면서 자연스러운 대화를 나눌 수가 있죠. 날씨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오늘 뭐 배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자카르타 교통체증 보이는데 아, 엄청나죠 정말. 네, 이 정도면 사실 원활한 것 같아요. 이 차가 이동하는 게 보이니까. 아예 이동하는 게 안 보이는 경우도 많거든요. 네. 자, 오늘은 동사 bikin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Bikin은 만들다라는 의미인데 원래는 membuat을 많이 쓰거든요. Buat이나. 근데 구어체에서는 bikin을 더 많이 쓰고요. 그래서 bikin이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볼 거고요. 날씨 표현들 한번 같이 알아볼 겁니다. 날씨가 맑다 또는 맑다 또는 흐리다, 비가 온다 라는 것들. 인도네시아는 계절이 두 개밖에 없어요. 건기하고 우기밖에 없거든요. 건기는 이제 한 9월, 8월, 9월까지 정도까지, 한 2월부터 9월 정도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우기입니다. 뭐 건기라고 해서 비가 아예 안 오는 건 아니고 비가 갑자기 쫙 내렸다가 싹 사라지고, 저쪽에서 비가 내리는데 여긴 안 보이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날씨 표현들 배울 거고, 네, 뭐 부사 표현들도 좀 배울 거고. 오늘은 이제 알아두면 좋은 표현은 anjir라는 표현입니다. Anjir, 와 대박! 이런 표현인데, 이게 여러분이 아시는 그 저희가 이미 배웠어요. 개라는 단어 있잖아요. Anjing. Anjing이라는 단어에서 왔는데 당연히 초면에 이런 표현 쓰면 좋진 않겠죠. 이게 욕으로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이슬람에서 이 개라는 동물은 좀 그 좋은 상징은 아니에요. 요즘에야 뭐 반려묘 해가지고 반려견 해서 그렇긴 하지만 인도네시아 가면 되게 특이한 게 길가에서 개들을 많이 볼 수가 없어요. 개를 기르는 가정도 많이 볼 수가 없고요. 이슬람의 영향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네, anjir 같은 경우에는 대박이라는 표현이고 어린 친구들이 많이 쓰는 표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정말 대박이라는 표현이니까 정말 친한 친구들이랑 얘기를 할 때 와 anjir라고 하시면은 아 대박이다 이런 표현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친구 사이에서만 아시겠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로모 화산 날씨가 어때요? 자, Bagaimana cuaca di Gunung Bromo. Gunung은 산입니다. 브로모 산이니까 Gunung Bromo라고 되어 있고요. 자, 첫 번째 문장. Hai Anisa, aku dengar. 내가 들었는데 aku dengar. Kamu akan pergi ke Malang. 너 말랑에 간다고 들었어. 말랑은 수라바야 아래쪽에 있는 지방이에요. 수라바야와 말랑 사이에 브로모 화산이 있고요.
Ya, aku akan pergi ke Malang. 내가 말랑에 갈 거야. Akan이 들어가니까 말랑에 갈 건데 말랑과 또 여기 dan이 있네요. 그쵸? Dan이 있으니까 말랑 그리고 수라바야를 갈 거야. 얼마나? Selama tiga hari. 3일 동안 갈 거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와, ada apa di sana? 거기에 뭐가 있니? 근데 뭐가 있는지 말을 하겠죠. Aku mau jalan-jalan di jalan-jalan 여기 나오죠. 여행하다 그냥 간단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Jalan-jalan. Jalan은 그냥 길이죠. 근데 길길이 아니라 jalan-jalan 하면은 그냥 산책하다도 될 수 있고 여행하다도 될 수 있고, 아시겠죠? 자, aku mau jalan-jalan di Gunung Bromo, 브로모 화산 갈 거고 museum도 갈 거고 museum이죠. Museum dan sekitarnya. 나는 브로모 화산도 갈 거고 박물관도 갈 거고 dan sekitarnya. Sekitar가 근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 밖에 나머지 곳들을 갈 거야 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와, kamu bikin aku cemburu 라고 합니다. Cemburu는 이제 질투하는 이에요. 질투하다, 질투하다. 근데 너가 나를 질투하게 만들어. 진짜 질투나게 한다. 막 이런 거. 이런 표현이죠. 와, kamu bikin aku cemburu. 너는 나를 어떻게 만들어요. Kamu bikin aku cemburu. 내가 질투하게끔 만든다라는 표현이죠. Apa kamu juga mau ikut? 너도 같이 따라갈래? Ikut이 따르다잖아요. 그쵸? 너도 따라올래? 라고 하니까 tentu saja. 당연하지. Boleh aku ikut juga? 나도 가도 돼. 허락이나 허가를 구하는 boleh를 쓰고 있습니다. Asyik! Asyik! 진짜 기쁘다. 이런 표현이에요. Apa yang harus aku bawa. Apa yang 저희가 배웠었죠. 뒤에는 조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옵니다. 순서가 바뀌어서. 그래서 bawa는 가져오다죠. 그래서 내가 무엇을 가져야만 하니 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너는 무엇을 가져와야만 해. Kamu harus bawa baju hangat. Hangat은 따뜻한인데 baju가 옷이니까 따뜻한 옷이 되는 거죠. 그래서 따뜻한 옷 인도네시아에서 도대체 왜? Kenapa? 물어보니까 Bagaimana cuaca di Gunung Bromo? 브로모 화산의 어떤 날씨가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자, 보니까 biasanya dingin. Biasanya 보통 일반적으로 좀 춥대요. 왜? Apalagi 게다가 apalagi kita akan berangkat. 자, 출발을 합니다. 어디로? Ke Gunung Bromo. 구능 브로모로, 브로모 화산으로 출발을 할 건데 pada dini hari. 자, 시간 앞에는 pada라는 게 붙어요. 그래서 dini hari는 이게 새벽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브로모 화산에 간 적이 있는데 자정쯤에 호텔에서 나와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 지프를 타고 갑니다. 지프를 타고 쭉 가다 보면 새벽 3시쯤에 어떤 그 절벽 같은 데 도착을 해요. 되게 넓은 곳에. 그러면 별밖에 없어요. 그냥 쫙 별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별을 쫙 보고 그 다음에 한 새벽 5시, 5시 반쯤 그 언덕 위에 도착을 하면은 거기에서 내려다 보이는데 거기 브로모 화산이 쫙 보이는 거죠. 연기가 막 이렇게 피어오르고 있는 그런 되게 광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좋은 곳이에요. 네, 한번 꼭 가볼 수 있기를 바라고요. 네, 자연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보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오케이, kita naik apa ke sana? 우리가 거기 갈 때 뭐를 타고 가니? Naik이라는 동사가 나왔습니다. Kita naik kereta. 우리가 기차를 탈 거야. Aku sudah beli tiket pulang pergi. 자, 이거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죠. 왕복 티켓을 샀다라는 겁니다. Kamu juga harus beli tiket. 너도 티켓을 사야만 해. Sebelum 나왔네요. 우리가 배웠던 거. 뭐뭐 하기 이전에. 언제? 우리가 출발하기 전에 너가 티켓을 사야만 해 라는 표현이죠. 자, 그 다음 보니까 oke terima kasih. 고마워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니까 안녕 아니사, 너 말랑 간다고 들었어. 이렇게 해가지고 자, 해석이 나와 있고, 자, jalan-jalan 여행하다, 나들이 가다, 산책하다 다 됩니다. Jalan-jalan, kamu suka jalan-jalan, 너 산책하는 거 좋아하니? 여행하는 거 좋아하니? Aku suka jalan-jalan, 나도 jalan-jalan 하는 거 좋아해, 여행하는 거 좋아해 라고 간단하게 쓸 수 있죠. 입에 착착 붙지 않나요? 붙지 않나요? Jalan-jalan이라는 표현. 그 다음에 asyik, 기쁘다, asyik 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bawa, 가져오다. 그 다음에 dini hari, 새벽. 저희가 뭐 selamat pagi, selamat siang, selamat sore, selamat malam 다 했었어요. 근데 dini hari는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새벽에 인사하지 않으니까. 그렇죠? 뭐 새벽에 굳이 인사할 일이 있으면 보통 그냥 selamat pagi 정도로 합니다. 아침 뭐 새벽이니까. 자, 회화 설명 볼게요. 보면은 이제 kamu bikin aku cemburu, 와, 너 진짜 나를 부럽게 한다라는 말, 진짜 부럽다 라는 표현이에요. 보니까 aku akan pergi ke Eropa. Eropa'는 유럽이에요. 나는 유럽에 갈 거야 라고 하니까 대답이 아, kamu bikin aku cemburu, 너 진짜 부럽다 라는 표현이죠. 너가 나를 부럽게 만들어 라는 표현은 너 진짜 나 부럽게 한다 라는 표현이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진짜 부럽다라는 어떤 말을 하고 싶을 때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보니까 bikin 같은 경우에는 만들다의 의미를 가진 구어체예요. 구어체. 문어체에서는 이렇게 membuat을 사용하는 게 맞는데 bikin이라는 게 좀 더 발음하기 간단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bikin을 사용을 하고 영어의 make를 생각하면 좀 이해가 빠를 거예요. 자, 밑에 한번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amu bikin apa? 너 뭐 만드니? 지금 kamu bikin apa? 너 뭐 만드니? 그리고 dia bikin aku tersenyum.
그 또는 그녀가 나를 웃게 만들어, 미소 짓게 만드는 거예요. Tersenyum, tersenyum이 미소 짓다입니다. 그리고 makanan ini bikinan siapa. 자, bikin의 an이 같이 붙었네요. 이거는 만들어진 것입니다. 명사화가 됐어요. 그래서 이 음식 누가 만들었니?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film ini bikinan siapa. 이 영화 누가 만들었니? 즉 만들어진 것 자체를 bikinan이라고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bikin은 만들다, bikinan은 만들어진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자, Bagaimana cuaca di Gunung Bromo? 브로모 화산 날씨가 어때? 라는 표현이죠. Bagaimana cuaca hari ini? 아, 오늘 날씨가 어떠니? 그러니까 hari ini 오늘은 agak mendung dan sejuk이라고 했어요. Mendung dan sejuk. Mendung은 좀 흐리고 sejuk은 시원한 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간단한 걸 물어볼 때 저희가 bagaimana 배울 때 기억나세요? 뭐뭐냐 bagaimana라고 간단히 물어볼 수 있다고 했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게 있죠. 나이가 몇 살이세요? Umurnya berapa 이런 것도 있었고, 또는 이름이 뭐예요? Namanya siapa 이렇게 간단히 물어볼 수 있어요. Nya를 쓰면 되게 간단하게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니까 cuacanya bagaimana라고 나와 있죠. Cuacanya bagaimana. Cuaca가 뭐다? 날씨다. 그래서 날씨 표현들을 여기 한번 저희가 짚고 넘어갈게요. 발음 한번 보시면 cerah 라고 합니다. Cerah, 맑은. 그 다음에 panas, 더운. 인도네시아 매우 더워요. 지금 우리나라도 되게 덥죠. 그렇죠? Panas 더운. 그리고 berawan이라고 합니다. Berawan, berawan, berawan. Awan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름이에요. 구름에 접사 ber가 붙었어요. 선생님, 자동사가 돼서 구름 뭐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는 그냥 구름 끼다, 구름 낀 날씨를 말할 때 berawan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dingin. 이 panas와 dingin 반대되는 개념이죠. 이렇게 두 개 같이 외우면 상당히 편리해요. 그래서 dingin은 추운이고요. 네, mendung 또 흐린이라는 표현입니다. 뭐 우리도 날씨를 얘기할 때 구름이 꼈다라고도 하고 또 흐리다라고도 하잖아요. 이게 같은 비슷한 의미이지만 이렇게 차이가 있다라는 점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sejuk, 시원한 이라는 표현이에요. Sejuk. 그 다음에 turun hujan. Turun은 이제 내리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내려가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turun hujan, 비가 내리다, 즉 비 온다라는 의미고요. 그 다음에 turun salju 같이 먼저 볼게요. Turun salju, salju는 눈입니다. 그래서 눈이 오다라고 할 때 turun salju라고 합니다. 외우실 때 눈이 내리다라고 외우시는 게 좀 더 편리하긴 하겠네요. 비가 내리다, 그쵸? Turun이라는 동사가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hangat은, panas는 더운이면 hangat은 좀 따뜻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Hangat은 따뜻한. 그래서 아까 baju hangat이라고 했었잖아요. 그쵸? 따뜻한 옷. 그 다음에 berangin, 바람이죠. Angin은 바람인데 바람이 어떻게, 바람이 불다. 이런 날씨를 표현할 때 쓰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이제 나중에 배우겠지만 ber 같은 경우에는 소유하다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소유를 자동사를 만들 때 어떤 명사가 붙으면 소유하다의 의미를 가지는데, 예를 들어서 뭐 bermobil, mobil은 자동차니까 bermobil 하면 내가 자동차를 가지는 거예요. 근데 뭐 berangin도 그렇고 berawan도 그렇고 사실 구름이나 바람을 가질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네, biasanya dingin. 보통 좀 추워. 예문 한번 볼게요. Biasanya 보통 aku pergi ke fitness sebelum masuk kerja. 피트니스는 뭔가 딱 헬스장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나는 masuk kerja, 저희가 배웠었어요. Masuk kerja. 자, 반대되는 게 뭐죠? 퇴근하다니까 pulang kerja라고 했었어요. Pulang kerja라고. 자, 출근하기 전에 헬스장에 가. 언제? 보통. Biasanya aku pergi ke fitness sebelum masuk kerja. 출근 전에 저기 헬스장에 간다. Kamu mau ikut? 너도 같이 따라갈래? Kamu mau ikut? 간단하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Ikut은 따르다 라는 표현이죠. 그쵸? 너도 갈래? 라고 하니까 mending aku tidur saja 라고 되겠어요. Mending 이거는 이제 구어체인데 원래는 이제 lebih baik 뭐뭐 하는 게 좋겠다라는 표현이에요. 뭐뭐 하는 게 좋겠다. Lebih baik. 이게 mending은 그냥 간단히 쓰인 거죠. Mending aku tidur saja. 그냥 나는 좀 자는 게 좋을 것 같아. 잠이 보약이죠. 그쵸? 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부사에 대해서 배우려고 해요. 네, 밑에 보니까 제가 정리를 많이 쓰는 부사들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예문으로는 이제 dia suka ramen. 라멘, 여러분들 아시는 그 라멘 맞아요. Dia suka ramen. 그녀는 라면을 좋아한다. 근데 부사를 이제 넣어서 어떤 의미로 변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sepertinya는 저희가 문장을 통해서 대화문을 통해서 충분히 많이 봤어요. 그렇죠? Sepertinya는 이제 구어체로 kayaknya가 아니라 kayanya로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kayanya로 많이 쓰이는데 이 뜻이 뭐예요? 아마도. 그러니까 아마도 그녀는 아마 뭐 그녀는 할게요. 아마도 그녀는 라면을 좋아할 거야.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 다음에 biasanya. 이번에 저희가 배웠던 그 대화문에 나왔던 거 보통, 보통 그녀는 라면을 좋아해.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katanya. Kata가 이제 말, 단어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katanya라고 하면은 누군가의 말을 옮길 때, 누가 말하기를, 그래서 뭐뭐 하대 라고 말하고 싶을 때 katanya를 쓰시면 돼요. Katanya dia suka ramen. 라면 좋아한다는데? 이런 의미예요. 내가 들은 게 아니고, 아, 내가 들은 거죠. 그쵸? 내가 확신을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 말한 걸 들어서 그거를 전할 때 katanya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okoknya, intinya, 뭐 두 개 다 많이 쓰입니다. 두 개 다 많이 쓰여요. 중요한 건, 중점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중요한 건 걔가 라면을 좋아한다는 거야. 이런 의미를 쓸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sayang. 아, sayang 이거 되게 많이 쓰는데, Sayang, 어떤 큰 의미의 사랑에 대해서 의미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호칭으로 쓰면은 darling이라는 표현도 많이 써요. 그래서 연인끼리의 애칭으로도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sayang이 좀 아쉽다 할 때도 sayang도 많이 써요. 근데 sayangnya 라고 하면은 이때는 부사가 돼서 좀 안타깝게도 아쉽게도. 그래서 여기다 이걸 만약에 넣으면은 sayangnya dia suka 라면 MSG가 들어간 라면을 좋아하네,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 자, untungnya, 운이 좋게도 진짜 우리 집에 라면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untungnya dia suka 라면, 걔가 라면 좋아하는데 다행이다, 이런 느낌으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akhirnya, 결국에는 드디어 걔가 라면을 좋아하기 시작했어, 이런 의미로 쓸 수 있는 거죠. Akhirnya 발음할 때는 KH는 K가 묵음이 됩니다. 그래서 akhirnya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처음에는 라면을 좋아했는데 지금은 아니네. Awalnya dia suka ramen, 뭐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부사에다 막 이렇게 문장 막 껴놓으니까 막 어떻게 응용을 해야 될지 제가 막 뭐 말을 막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부사가 이렇게 참 많아요. 지금은 다 어떻게 외울지 참 고민이 많이 되는데 많은 문장을 접해 보시고 그 다음에 실전에서 응용해 보시고 이러는 게 연습이 많이 필요한 어떤 작업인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Aku sudah beli tiket pulang pergi. 자, pulang pergi는 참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Pulang은 돌아가다고, pergi는 가단데 도대체 왜 많이 씁니까? 그러면 이 tiket pulang pergi 자체를 묶어가지고 그냥 왕복 티켓이거든요. 왕복 티켓. 그래가지고 보니까 자, A에 보니까 mau beli tiket yang mana, 어느 티켓을 구매하시겠어요? B 보니까 aku mau beli tiket pulang pergi. 자, 왕복 티켓을 구매하고 싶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편도 티켓도 있지 않을까요? 편도 티켓에 대한 표현은 이때 밑에 나와 있는데 tiket sekali jalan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있는 이 sekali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배웠던 거는 매우 라는 표현인데, 이 kali 자체가 한 번, 두 번 할 때 그 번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sekali 하면 한 번이거든요. 한 번. Jalan은 저희가 배웠잖아요. 길. 여정이 된다고 했었잖아요. Perjalanan 하면은. 그러니까 한 번 가는 여정이니까 이게 편도가 되는 거예요. Tiket sekali jalan 하면 편도 티켓이 되는 겁니다. 여기 있는 부분 딱 읽어보시면 아, 이런 의미로 쓰였구나 라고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도 참 열심히 달려왔네요. 부사를 공부하시면서 이제는 조금 더 많은 문장을 보실 때가 된 것 같아요. 이제 밑에 보시면 실전 같은 문형 연습도 있고 그 다음에 예문도 있으니까 두 번째 예문도 보시면서 아, 이런 점도 있고 이렇게도 쓰이는구나 한번 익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습 충분히 잘 하시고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Semangat!